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 해설 박문성 위원입니다. 오늘 굉장히 떨리는 중계인데요.
아, 뭐 매번 중계하면서 떨린다 그래요.
네, 기회입니다.
어쨌거나 오늘 경기
샤비 알론소, 월드 베스트 알론소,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동료가 옆에 있는데요. 자, 공 끌고 가면서 자, 주변에 줄 곳이 많습니다. 찬스인데요. 걸렸는데요. 자, 공 살아있습니다. 자, 누군가 공 잡은 선수를 막아야 됩니다. 수비 진용을 갖춰야 되겠습니다. 월드 레전드 반니스텔로이 계속 전진합니다. 굉장한 드리블입니다. 깃발이 올라가 있습니다. 헨릭 라르손. 자, 공수전환 볼 지키지 못하고 공격권 내줍니다. 좋은 패스. 동료가 패스를 하도록 부지런히 달려갑니다. 월드 레전드 셰링엄. 공간 열립니다. 자, 대응할 수 있을지.
긴 공을 찾는데요. 왼쪽에 한 명이 있습니다. 루이스가 차단합니다. 패스마스터 이니에스타. 피구. 때마침 동료가 달려옵니다. 2002 전설 이천수. 멋진 인터셉트. 인터셉트 이니에스타. 아, 뭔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올릴 수 있을 텐데요. 패스마스터 이니에스타. 아, 쉽게 공을 내주는군요. 루이스.
그럼요. 사실 수비 쪽에 문제.
강력한 펀칭. 자, 공간 열립니다. 아, 좋습니다. 루이스 피구의 골입니다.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월드 레전드 반니스텔로이. 리턴 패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 공격 조율이 좋은데요. 자, 도움 필요한데 마침 받쳐줍니다. 아, 멋진 협력 플레이. 자, 이제 살리고 가야겠습니다. 동료에게 패스길 열어줄 수 있는데요. 주심 골킥 줍니다. 관중들이 오늘 경기에 완전히 몰입한 모습인데 완전히 빠져들어 있습니다.
아, 정말 이 팬들을 흥분시키기에 뭐 충분한 그런 경기인데 뭐 함성 소리도 뭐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아, 정말 가슴 뛰네요.
자, 중앙 쪽에 받쳐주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이천수. 자, 빠집니다. 월드 레전드 피구. 전반전 끝납니다. 자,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선언합니다. 아주 지금까지는 재밌는 경기였는데요. 이제 후반전 주심이 휘슬 불기 직전입니다. 마르셀. 자, 이 팀의 수비 능력 어떻게 나올까요? 패스하는 순간 방향을 간파했습니다. 자, 공 뺏기입니다. 다시 뺏기가 쉽진 않은데요. 루이스 피구. 중간 차단 알론소. 월드 레전드 반니스텔로이. 동료 옆에 있습니다. 득점 기계 반니스텔로이.
멋진 전진 플레이. 대단한 공격입니다. 아, 정말 아깝습니다. 받아줄 동료가 있는데요. 슈팅 기회. 순간적인 판단 정확합니다.
아, 최고 선수답네요. 감독의 표정도 그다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 첫 선방이거든요.
자, 상대팀이 빠르게 공격해 들어갑니다. 자, 수비가 대처해야 될 텐데요. 네, 골키퍼 막아냅니다. 공을 꼭 끌어안는 모습인데요. 네, 커버 플레이가 좋았습니다. 자칫하면 골을 허용할 뻔했습니다. 아, 패스 좋은데요. 넘어가나요? 자, 문전 쇄도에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완벽한 수비. 자, 위험 지역에서 크로스 차단. 득점 기계 반니스텔로이. 골키퍼 강력한 펀칭. 다시 한번 상대가 공격해 들어옵니다. 차단합니다. 역시 벽뒤치입니다. 자, 슈팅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기 진영에서 공 따냅니다. 자, 소유하고 그대로 끌고 갑니다. 적극적으로 받쳐주고 있는데요. 자, 왼쪽에 측면 공격수 공을 받기 위해서 올라옵니다. 이천희 전설 유상철. 자, 패스 받을 수 있는 위치로 달려갑니다. 자, 공 따내고 잘 지켜냅니다. 리트 반니스텔로이. 자, 골로 연결될 수 있을지요. 월드 레전드 라르손. 멋진 골 기록합니다. 헨릭 라르손. 동점골과 함께 또다시 백중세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5분 종료 시간으로 치닫고 있는 시점에서 과연 극적인 결승골이 터질 수 있을지요. 피구. 네, 공소유한 선수가 줄 곳이 많습니다.
아, 이번에 가로채기 상당히 좋았는데 이렇게 되면 경기 흐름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
자, 동료들이 공격 지원에 나섭니다. 자, 신중하게 공격 전개합니다. 자, 서둘러야겠죠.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패스가 좋은데요. 수비 위기입니다. 전후반 90분 경기가 종료됩니다. 동점 상황입니다. 이제는 연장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3명이 한 번에 교체되는군요.
네, 호흡이 잘 맞고 있습니다. 수비들이 당황할 움직임입니다. 유나이티드의 코너킥입니다. 피구의 절묘한 슈팅! 키퍼가 막아냅니다. 던진다는 공이 엉뚱한 방향으로 갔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공격입니다. 월드 베스트 호날두. 게오르게 하지. 자, 공격진이 점차 진용을 갖춰갑니다. 수비 라인을 강화해야 될 텐데요. 월드 베스트 호날두. 월드 레전드 셰링엄. 점수는 여전히 동점입니다. 어느 팀이든 한순간의 실수가 치명적으로 연결될 수 있겠습니다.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네, 자, 두 선수가 동시에 교체 투입되는군요. 패스마스터 이니에스타. 자, 기회입니다. 월드 베스트 알론소. 좋지 않은 패스 연결입니다. 이런 실수가 자주 나오는 게 아닌데 아웃됐습니다. 월드 베스트 카카. 이천수. 동료가 다시 줄 곳을 찾습니다. 넘치나 카카. 월드 베스트 호날두. 공을 빼앗으려 합니다. 경기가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만 여전히 동점입니다. 꽤 오랫동안 이 상태인데요. 과연 승자가 결정이 될지요. 마르코스 로호. 연장 후반 이제 마지막 3분입니다. 다시 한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에게. 자, 공격팀이 잘 조율하고 있습니다. 빈틈을 찾아내지 못하고 있지만 일단 공을 소유해 갑니다. 자, 이제 경기는 승부차기로 넘어갑니다. 자, 보는 입장에서 흥미진진한데 당사자들에게는 정말 잔인한 게 이 승부차기인데요. 너무나 극적인 상황으로 돌입합니다. 멋지게 구석을 노립니다.
아, 좋아요.
네, 자, 성공합니다. 멋지게 막아냅니다.
아, 이 키퍼 대단한 선방이네요.
강력한 슈팅.
아, 키퍼 못 막죠.
막아냅니다.
어이, 대단합니다.
자, 잘 찼는데요.
아이, 멋지네요, 네.
막아냅니다. 결정적인 선방이 나옵니다.
야, 이 골키퍼 정말 대단하네요. 오늘 경기 잡아냅니다.
Ladies and gentlemen, for your own safety and security, there'll be a 15-minute delay until the visiting supporters will have access to the exit gates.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축구팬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